제가 잘 알고 있는 사람 중에 이 사람이 재혼을 했어. 재혼을 했는데 그 사람 참 똑똑한 사람이에요. 돈도 많이 벌었고, 그리고 아주 정치성이 뚜렷하기 때문에 좀 조그마한 소도시에 사는데 뭐 부시장, 시장하고도 친하게 지내고, 그러고 뭐 그 상공회의소니 뭐 이런 것도 아주 주름을 잡고 아주 그 뭐랄까 사교성도 뛰어나고 정말 돈 한 푼 없이 큰 기업을 이렇게 성공한 분이 불행히도 여자를 잘못 만나서 이혼을 했어. 근데 내가 그 사람한테 선생님 내가 정말 처덕이 없으니 그거 쓸데없는 소리 하네. 근데 내가 왜 지금 이 부인하고 이혼도 하고 이렇게 됐습니까? 이래 물어. 그래서 내가 웃었어. 이유를 가르쳐 줄까? 가르쳐 달라 그래. 자네가 힘든 시절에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시절에 연애를 했어. 응? 그럼 그때 연애를 하면 별로 좋지 않는 여자를 만나게 돼서 좋은 여자는 그때 당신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돈도 없고 모양도 형색이 없기 때문에 적당하게 만나서 별로 사랑하고 이런 것보다는 어찌 만나서 어떻게 연을 걸다 보니까 임신하게 되고 아기도 낳고 결혼했지 않느냐 이 말이야. 그런 속에 그 부인이란 사람 발전하지 않고 그대로 있고 자네는 노력해서 상류계층으로 한마디로 강을 건넜단 말이야. 기업을 일으키고 백몇십 명 되는 아주 그 고급 인력을 내가 지휘를 하고 연간 매출이 몇백억을 일으키고 자동차도 뭐 아주 고급차를 타고 다니고 집도 아주 큰 집에 살고 애들도 유학도 보내고 교육도 시키고. 그런데 여자는 자기가 생각을 가만히 해보니까 남편이라는 사람은 바깥에서 활동을 왕성하게 하면서 좋은 것도 먹고 다니고 좋은 차도 타고 다니니까 생각이 저 남자는 밖에 나가면 여자도 덕실거릴 거고 엄청 많을 거라 생각해서 남편한테 의심을 하게 되고 충돌이 일어나고 결국 그게 심해져서 헤어져 버렸어. 그래서 그 이후에 아주 격조가 아주 높아져 있으니까 좋은 여자를 만났어. 그리고 재혼을 했다고. 이제 뭐 그때는 자기보다 나이도 좀 어리고 인물도 이쁘고 아주 교양 있고 괜찮은 여자를 만나 둘이가 굉장히 사랑하고 살아. 참 그러니까 내가 그때 물었어. 자네 처덕 있지? 하니까 아, 있다는 거야. 그래. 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 이제 재혼을 했는데 그 여자분의 형제간들이 쭉 있잖아.
형제간들이 이 사람을 피해. 왜? 아, 선생님, 내가 처남하고 잘 지내려고 술도 사고 뭐 어떻게 하는데 부르기만 하면 잘 오지도 안 하고 만나면 뭐 나를 인정 안 해주고 이렇습니다. 근데 웃었어. 왜 그런 줄 아느냐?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형제간 자기 처남이라는 사람은 공무원이에요. 공무원인데 지금 뭐 직급이 한 과장 정도 되겠지. 근데 이 사람은 그 시청의 시장하고 그 맞먹는 사람이라 시청에 들어가면 어떻게 마주치는데 부시장하고 같이 딱 뭐 웃으면서 지나가는데 그 과장이라는 사람 부시장 앞에 가면 머리 푹 쪼아려야 되잖아. 아, 근데 그 자기 손아래 예를 들어서 여동생의 형제가 있어. 같이 그 형제 그 살고 있는 처남이라 합니까? 아, 재매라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그냥 지나가. 그러면서 더러워 죽겠네 속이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나려고 만나서 이야기를 하려면 자기는 생각에 나를 통하면 자기가 진급하는 일도 도와줄 수 있고 뭐 어려운 것도 도와줄 수 있고 돈도 줄 수 있고 뭐도 무엇이든지 술도 받아줄 수 있고 말이야. 응? 골프도 마음대로 치게 해줄 수도 있는데 그 형님이라는 사람은 자기를 자꾸 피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공보다도 자존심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이해하겠는가 이랬어. 그건 당연한 이야기야. 그런데다가 이제 이 사람은 새로 만난 그 부인이 이뻐서 아주 명품 옷도 사주고 좋은 귀금속도 해주고 그러니까 막 별명이고 마음 편안하고 좋으니까 인물이 팍 뛰어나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마누라가 좋으니까 요새 말하는 벤츠도 하나 사주고 그래갖고 그쪽에 있는 그 자기 형제들을 만나러 가면 평범한 공무원의 부인이 뭐 그렇게 좋은 옷을 입고 났겠어. 그러니까 상대적인 박탈감 같은 것이 생겼어요. 한마디로 이야기해 균형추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 싫은 거라. 그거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냥 그렇게 살아요. 내용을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야. 그리고 그러면서도 그 형님 앞에 가서 일부러 뭐 마누라 평범한 옷을 입히려 하지 말고 뭐 자동차도 이상한 거 태우려 하지 그냥 그대로 가되 말이라도 공손하게 하고 자기의 형제한테 공경하는 태도만 취해라. 그게 계속해서 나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마음의 문이 열릴 날이 올 것이다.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 나는 처덕이 없어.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처덕이 없다고 소리를 지르는 사람을 자세히 내려다보면 자기가 어려운 시절에 그 여자를 만났어. 어려운 시절에는 그렇게 하질의 여자밖에 못 만나. 근데 살다 보니까 생활이 발전해가. 그래가 성공을 해.
근데 부인이라는 사람은 그 못난 사람을 그 뭐 성형외과에 가서 얼굴을 바꾼다 해서 잘라지는 것도 아니고 공부 안 한 것을 지금 공부시킨다 해서 한마디로 지성인이 되는 것도 아니다 말이에요. 그냥 그대로 사는 거예요. 사는데 남자는 성공해서 보니까 다른 좋은 여자도 만나게 되고 그 부부가 아주 멋있는 부부도 만나게 되는데 자기 마누라 보면 참 한마디로 삐리하게 보이거든. 그러니까 자꾸 서로 소통이 되지 않아서 결국은 충돌하고 헤어져 버리고 이런 거예요. 자기 자신이 어떠한 환경 속에 변화를 가져왔는가를 자세히 살피는 것이 본인이 현명하게 사는 길입니다. 사람과는요, 물질과 또는 성공이란 이런 것보다는 감성을 건드릴 때 제일 기분이 나쁜 법이거든요. 돈보다도 자존심 상하게 하면 그것 더 이상 나쁜 것이 없어요. 기분 나쁜 거. 그러니까 이 친구는 그 자기 형님 만났죠. 그러니까 마누라 오빠를 만나니까 반갑다고 좋은 술집에 데려가 술도 응성을 부리려는데 그 형님이라는 사람 가만히 보면 야, 뭐 자기가 다루기가 버거운 사람이에요. 그럼 자꾸 그 간격이 생기는 법이거든요. 그런데 그 여동생이 자기보다 조금 못난 남자를 만나갖고 인사를 하면 그럼 반갑게 해줘. 그게 이 일생의 어떤 굴레 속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걸 정확하게 알고 자기의 포지션을 정확하게 지켜나갈 줄 아는 그런 길을 여러분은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